안녕하세요, 인생테리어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오십오 평 중식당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방문했었을 때 현장은 임대 관리한 지 일 년 이상 넘은 상태였고 고객님께서 인테리어 업체를 여러 알아보시면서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건물은 기본 철골 H빔 뼈대만 있는 상태였고 군데군데 기존 개구부 위치에는 샌드위치 판넬 보수가 필요한 상태였었습니다. 고객님께서 한국 전통의 무늬와 우드 마감이 잘 어울려진 느낌을 원하셔서 이에 따른 예상 이미지를 바탕으로 기본 평면도부터 시작하여 주방, 전기, 씨씨티비 등의 실시 도면을 잡아 나갔습니다. 그럼 최종 쓰리디 시안부터 보러 가실까요? 먼저 기본 파사드 구조물을 진행했고 천장 시공에 들어갔습니다. 기본 샌드위치 판넬 천장은 사천칠백인데 고객님과 논의 끝에 최종 사천백 높이로 진행하기로 해서 경량 공사 시작하는 모습이고요. 천장하기 전 삼 일 전에 주방 설비도 마무리해서 양생도 맞춰놨었고 설비 도면 치수 오차 없이 배수 라인도 빠짐없이 체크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면 파사드 갈바 작업을 진행했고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내부 목공 일 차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필름 마감을 하기 때문에 엠디에프로 기본 장식을 했으며 천장 루바는 내부에 합판 보강을 해놔서 튼튼하게 천장에 고정을 시켜놨습니다. 조명 도면에 나온 치수대로 정확하게 조명 배선도 빼놓은 모습이 보입니다. 샤시 유리를 설치하지 않아 먼지 없이 목공 진행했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세부적으로 화장실 파티션 뒷면도 빠짐없이 잘 마무리한 모습입니다. 파사드 부분 징크도 마무리해서 덮어놨고 내부도 지정된 필름으로 잘 시공된 모습입니다. 바닥은 포세린 육백각 타일로 진행했고 붙박이 의자 소파도 톤 and manner에 맞춰 잘 만들어졌습니다. 주방 집기도 들어와진 모습이네요. 중화식당이다 보니 주방의 배기와 급기도 신경 써서 공조 시공도 잘 마무리해 드렸었습니다. 천장 루바 조명과 다운라이트도 센터에 맞춰 이쁜 구도로 마무리된 모습이네요. 그럼 최종 완공된 모습 보러 가실까요? 이번 현장 어떠셨나요? 현장의 어떤 모습이던 고객님이 만족할 때까지 책임지고 마무리해드리겠다는 초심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현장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